안녕하세요. 헬스 건강정보 헬마드입니다. 넓은 어깨를 갖기 위한 상체 bulk up은 밀리터리 프레스와 풀업 등으로 해야 한다고 이전 영상들에서 많이 말씀드렸죠. 사레레 해봤자 어깨 안 넓어진다면서 왜 이런 영상 만드냐고요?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의 경우 삼각근의 모양을 더욱 돋보이게 커팅하고 작게나마 뽕을 만들어서 마지막 일, 이 밀리미터라도 커 보이게 만드는 어조비들의 마지막 발악 같은 운동입니다. 밀리터리 프레스, 덤벨 숄더 프레스 등 어깨 복합관절 운동의 보조 운동이자 마무리 운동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어깨를 넓힐 수 있다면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사이드 레터럴 raise를 수행하는 올바른 방법, 자주 하는 실수들, 그리고 측면 삼각근에만 정확히 자극을 줘서 펌핑감을 극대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쉬운 운동이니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사레레는 이 영상으로 끝내시면 됩니다. 일단 측면 삼각근을 키우고 싶다면 삼각근에 대해 명확히 이해하고 가야겠죠. 우리의 어깨 근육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전면, 측면, 후면 삼각근인데 그중 측면 삼각근은 어깨뼈 옆에 위치해서 팔을 옆으로 올릴 때, 즉 팔을 외전할 때 많이 사용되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측면 삼각근은 생각보다 가만히 선 자세에서는 더 후면 삼각근에 가까운 위치에 붙어있기 때문에 방향을 맞춰주기 위해 팔을 약간 안으로 회전시킨 채, 즉 손목을 내회전한 채 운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사이드 레터럴 raise는 어깨 자체의 벌크를 키우는 운동은 아니더라도 삼각근을 커팅시키고 뽕을 만들어주기에 예쁜 어깨 근육을 완성하려면 꼭 해야 하는 운동입니다. 측면 삼각근 운동을 꾸준히 해주면 후면과 전면 삼각근을 V자로 잇는 모양이 나오게 되죠. 처음 사이드 레터럴 raise를 하게 되면 자극점부터 제대로 찾는 게 중요한데, 그래도 후면 삼각근이나 광배같이 신체 후면 근육에 비해 자극 잡기가 비교적 쉬운 운동입니다. 단 자극받지 않아야 할 부위까지 개입될 때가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건데, 특히 승모근 자극이 함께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최대한 낮은 무게로 수행하게 되는데요. 저도 못 모르고 처음 사레레 할 때는 반동도 많이 썼고 중량 올린답시고 알게 모르게 승모근도 많이 개입시켰던 것 같습니다. 이러면 삼각근 고립이 제대로 안 되고 애꿎은 승모근까지 운동하게 되는 거죠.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면 프로들이 반동을 써서 사레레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근육이 충분히 크고 고립 연습이 잘 되어 적은 가동 범위에서도 펌핑이 잘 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초중급자들은 웬만하면 반동 없이 정확한 자세 그리고 적당한 중량으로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이드 레터럴 raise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는 팔의 각도와 가동 범위입니다. 먼저 팔의 각도를 보면 팔꿈치를 약간 구부리면서 내회전을 주는 느낌으로 삼각근의 느낌을 잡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삼각근의 위치는 해부학적 자세에서 약간 측후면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에 약간의 내회전을 주면서 측면에 가깝게 무게를 받도록 해주는 거죠. 팔이 굽혀지는 각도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십 도에서 삼십 도, 내회전 각도는 사람마다 다르기에 정의하기 어렵고 직접 주전자 따르듯이 내측으로 꺾어 올려보면 자연스럽게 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외전의 가동 범위는 허벅지에 완전 붙였을 때를 영 도라고 한다면 십 도에서 구십 도 사이에서 움직여주도록 합니다. 팔을 완전히 내리는 경우 삼각근이 이완되다 못해 긴장이 풀리게 됩니다. 반대로 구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측면 삼각근의 개입은 줄고 오히려 승모근이 더욱 크게 개입됩니다. 따라서 십에서 이십 도에서 팔십에서 구십 도 사이의 가동 범위로 수행해주도록 합니다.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를 할 때 흔히들 주전자를 따르라고 하죠. 중량이 높아졌을 때 팔을 쫙 펴게 되면 팔꿈치나 어깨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주전자 따르듯 사레레를 수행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팔을 내리고 있을 땐 내회전을 주지 않다가 올리면서 내회전으로 돌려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놀드 프레스처럼 하는 건데 이런 방식은 고립이 풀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시작점은 허벅지 측면에 팔을 두고 하되 팔꿈치의 각도와 내회전의 각은 처음부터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손목과 팔꿈치는 굽힌 채 고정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 올리면서 주전자를 따르는 게 아니라 이미 따라져 있는 채로 올리는 겁니다. 올린 후 다시 돌아올 때도 허벅지 앞쪽이 아닌 측면의 팔이 내려오도록 해야 하고요. 올릴 때든 내릴 때든 팔이 앞으로 나간 채로 궤적이 진행될수록 전면 삼각근의 갭이 늘어나게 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주전자 따르듯 수행하면 반동을 쓰기도 더욱 원활해지는데 반동은 최대한 안 쓰도록 중량은 낮게, 그리고 팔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반동 없이 천천한 템포로 하는 게 좋습니다. 레이즈나 익스텐션류의 운동은 반동, 즉 치팅을 쓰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삼각근의 불타는 느낌에 집중하려면 다른 운동에 비해 비교적 천천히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를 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거울을 보면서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팔을 들어올릴 때 가동 범위를 구십 도 이내로 제한해야 한다고 회원님들께 알려드린 다음 실제로 혼자 운동하시는 모습을 보면 본인도 모르게 구십 도를 넘게 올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배운 내용과 실제 수행할 때 나오는 궤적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반동을 어느 정도 쓰게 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죠. 승모 운동을 겸하고 싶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승모 운동은 승모근에 최적화된 종목으로 하면 됩니다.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는 측면 삼각근 운동이고 삼각근에만 집중하는 게 효율적인 거죠. 또 거울을 보고 하다 보면 한쪽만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른손잡이의 경우 오른팔이, 왼손잡이인 경우 왼팔이 수축 시 더 많이 올라가는 경우인데 잘못된 습관이 지속되면 짝짝이 삼각근을 가질 수 있으므로 꼭 거울을 보고 한쪽만 더 올라가지 않도록 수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를 할 때 호흡을 거꾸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올릴 때, 즉 수축할 때 숨을 들이마신다는 건데요. 동작상 올릴 때 흉근이 올라가면서 들이마시는 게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삼각근에 충분한 고립감을 선사하기 위해선 들어줄 때 내쉬는 것이 맞습니다. 올릴 때 들이쉬게 되면 반동을 이용하기에도 용이해지고 승모근의 개입이 더욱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호흡은 올릴 때 내쉬고 내릴 때 들이쉬는 방식으로 하되 템포는 올라갈 때 일, 내려갈 때 이로 가져가면 좋습니다. 내릴 때 버티는 시간이 길수록 삼각근에 불타는 자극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중량 같은 경우 처음부터 욕심부리면 무조건 반동을 사용하게 되니까요. 이십 회 가능한 중량부터 자극점을 찾고 최대 팔 회 가능한 중량으로 천천히 무게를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삼각근은 생각보다 정말 작은 근육이고 무리했다가는 부상의 위험도 있으면서 엄한 근육들만 키울 수 있으니 이 종목만큼은 고중량의 욕심을 조금 버리고 자극 위주의 훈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헬마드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뜨끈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